베레스를 뛰어넘는 베레스 탄생. 당신의 골프 스타일이 이제 다시 태어납니다. 컨트롤성, 안전성, 편의성 이 세 가지 컨셉을 추구한 헤드와 세계 최초의 육 축 아마크 샤프트의 베리에이션을 자유자재로 조합해 당신에게 가장 적합한 최강의 클럽 세팅을 완성시켜 드립니다. 보다 나은 컨트롤과 비거리 성능, 보다 나은 직진성, 보다 편한 스윙, 안정된 샷을 원하는 골퍼에게 베레스, 혼마골프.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저는 티케이씨 뉴스의 최복림입니다. 우리 주변에는 몸이 불편하면 한의사를 찾아가는 분들이 많습니다. 한의학은 현대의학이 고치기 어려운 질병들을 많이 치유해주고 있습니다. 아, 요즘은 미국 환자들 중에도 침을 맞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다고 그럽니다. 비염이나 알러지는 한방으로 치유할 수 있는 병으로 알려져 있고, 아, 실제로 효험을 본 사람들이 많습니다. 티케이씨가 한인사회에 관련된 주요 인사를 모시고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누는 최복림이 만난 사람들. 오늘은 편강한의원의 서효석 회장을 모시고 여러 가지 한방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제가 서 회장님은 작년에 그 타임스퀘어에 있는 그랜드 마키스 호텔에서 열린 뉴욕 한인의 밤에서 뵙고요.
예, 예,
그리고 또 그 시월 구일 정말 날씨가 참 좋았는데요. 케이비에스 열린 음악회 그리고 청가협회 추석 대잔치에서 제가 뵀습니다. 작년에 뵙고 또 금년에 뵙게 됐는데요. 아, 우리 서 회장께서는 그 한인, 뉴욕 한인 사회하고 각별한 어떤 인연이, 인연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또 여러 가지로 많이 그 돕고 있는 걸 아는데요.
예, 예.
뭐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 아니면은 여기에 또 뉴욕 쪽에 또, 또 아시는 친구 뭐 후배도 많겠죠?
뉴욕이 아무래도 세계 제일의 도시라고 그 말할 수 있으니까 저는 이제 이 <clears throat> 아토피염 천식이라는 이 병의 완치 가능함을 세상에 알리고 싶은데 당연히 이제 뉴욕서부터 시작, 시작해야 한다라는 생각을 평시에 갖고 있었는데 마침 그 뉴욕 한인회장께서 저희 서울의 한의원까지 방문을 하시는 계기가 돼서 이런 인연이 이렇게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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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에, 뉴욕 그러면은 그 이 세계의 모든 정보, 모든 기술, 지식, 문화가 일단 모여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전파되는 그런 역할을 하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런 의미에서 제가 보기에는 그 한의학의 그 뭐랄까요, 기술 정신도 여기 와서 어, 다른 나라, 다른 지역으로 이렇게 아마 가기에 좋은 장소인 것 같습니다.
예.
이번에 그 청가협회 추석 대잔치 케이비에스 음악회까지 합쳐서 제가 보기에는 참 좋았는데요. 어떻게 느끼셨습니까? 사람도 굉장히 많이 모이지 않았습니까?
예, 그 굉장한 분들 앞에서 이 짧은 시간이나마 제가 평시에 전달하고 싶었던 메시지를 말할 수 있다는 것이 그 저한테는 행운이었습니다. 어, 여하튼 그 중에 뭐 오분의 일, 십분의 일이 제 말을 관심 있게 들으셨다 하더라도 어, 그것만으로도 저로서는 굉장히 흡족하고 흐뭇한 일이죠.
아, 그날 제가 들은 그 하신 말씀 중에 이런 게 있었습니다. 한류가 문화적인 한류도 있지만은 그 다음 한류는 그 한의학이 됐으면 좋겠다, 그런 말씀을 하셨고요. 아, 제가 보기에는 한류라는 것이 글자 그대로 보면 한국인의 어떤 물결, 문화뿐만 아니라 한국인이 세계로 뻗쳐나가고 그래서 인류에 공헌하는 어떤 그 무브먼트, 그런 걸 얘기하는 것 같은데요. 왜 한의학이 다음 한류의 중심이 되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까?
아무리 좋은 노래도 뭐 열 번 들으면 재미가 없죠. 이 케이팝의 열풍도 언젠가는 멎을 것이고, 그렇다면 그 자리를 뭐 예를 들어 한식이 갈 것이냐, 또는 뭐 국악이 갈 것이냐, 또 그날 제가 소개한 한의학이 갈 것이냐.
네.
저는 당연히 한의학을 주장하는 이유가 어, 현대의학이 고치지 못하는 병들, 아토피염, 천식은 물론이지만 또 죽음을 선고받은 폐기종, 기관지확장증, 폐섬유와 같은 병들이 우리 한의학으로 훌륭하게 완치시킬 수 있다는 사실을 세계인들한테 인정받으면 그것은 그야말로 한류라는 표현으로는 오히려 부족하고 세계 속에 인정받는 한국인, 국격을 높이는 어떤 좋은 새로운 또 한류, 그런 뜻에서 제가 간절한 소망을 잠시 피력한 겁니다.
아, 저 개인의 그 경험을 아마 얘기하는 게 우리 시청, 시청자 여러분에게 그 전달이 빠를 것 같은데요.
아, 제가 사실은 알레르기가 굉장히 심했습니다. 저는 그 어디가 약하냐 하면은 그 목의 편도가 약해요. 그것도 왼쪽이 아니고 항상 오른쪽이 잘 붓고 그랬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그 요즘은 제가 스트레스가 좀 적지만은 스트레스가 많을 때 감기도 자주 걸리고 목이 붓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철이 바뀌면은 기침도 하고 뭐 그런 알레르기가 심했는데요. 그 요즘은 제가 몇 년 동안 운동을 열심히 해서 많이 좋아졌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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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레르기도 결국 면역이 몸이 튼튼하면은 많이 나아지는 거 아닙니까?
지금 방금 말씀하신 편도가 튼튼해질 때 알러지를 훌륭하게 이겨낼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감기 예방약이 세상에 없지만 내 몸 최대 임파선인 편도가 튼튼해지게 되면 이 튼튼한 편도는 임파 시스템 전체를 건강하게 이끄는 선도자로서 감기를 훌륭하게 막아버립니다.
네.
열감기를 아예 막아버리고 코감기를 가볍게 가볍게 오다 말대요, 지나가대요.
네.
이렇게 가볍게 이기는 모습을 확실히 보여줄 때 우리 몸 전체의 건강이 지켜지는 것입니다.
어, 그날 그, 그 뉴저지 뉴 오블팩 파크에서 그 짧은 스피치였지만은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감기 걸려서 일주일이 넘어서 열흘이 되고 이러면은 비염이 되고 그것이 축농증으로 발전을 한다. 그리고 더 오래 가면은 천식이 된다. 제가 잘 제대로 들었습니까?
예. 아, 정확하게요. 예.
네. 그래서 그 편도선이 튼튼해지면은 이 모든 것을 예방을 하게, 예방을 할 수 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생기는 질문이 있는데, 그러면 편도선을 튼튼하게 위해서, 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편도선이야말로 폐 기능의 바로메타입니다.
네.
폐 기능이 충실해지면 편도 역시 튼튼해지고 폐 기능이 약화될 때 편도 또한 약화되는 겁니다. 따라서 폐를 언제나 깨끗하고 활력 있는 폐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계속적이고 습관적인 운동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내 폐를 늘 깨끗하게 관리해주면 편도는 자연스럽게 건강을 유지하게 됩니다.
아, 그 다음에 또 저 얘기를 하게 되는데요. 아, 요즘은 제가 그 한의원에 가서 약을 잘 지어 먹지 않는데요.
예.
한 꽤 오래됐는데 이십 몇 년인가 돼서 녹용을 그 제가 먹었더니 혈압이 올라가지고요. 제가 스탑을 했는데요.
예.
그러니까 약이라는 게 하, 다른 약도 마찬가지겠지만은 한약이라는 게 체질에 따라서 맞는 사람도 있고 안 맞는 사람도 있고 그럴 것 같은데요. 그러면은 한의사가 그 체질을 어떻게 진단을 합니까? 무슨 이 이 보통 미국 의사들이 하는 것처럼 뭐 테스트를 하는 건가요? 어떻게 하는 건가요?
어, 일반적으로 한의학에서 체질이라고 하면 사상 체질을 말합니다. 태양, 태음, 소양, 소음. 어, 이 체질의 감별은 어, 폐와 간의 관계 또는 신장과 비장의 관계로서 이 사상 체질을 구분을 하는데, 저는 사상 체질을 활용하지 않고 폐기능 허실에 따라서 폐기능이 약한 사람은 알레르기 체질, 반대로 폐기능이 충실한 사람은 정상적인 평인의 체질로 분류를 하기 때문에 저는 체질을 두 가지로 나눕니다.
네.
그래서 역시 폐가 좋아지면 이제 체질 자체도 정상 체질로 바뀌게 되는 거죠.
어, 한의학이 서양의학이 할 수 없는 많은 일을 하고 있다. 요즘은 제가 보기에는 미국 의학계도 이걸 인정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또 제가 아는 사람이 그 펜실베니아에서 그 의사인데 이분이 침술을 배워가지고 겸하더라고요.
예, 예.
그러니까 서양 의학의 그 한의학을 이렇게 겸해서 어, 성공적으로 practice를 하는 거 봤는데, 그러면은 어떤 분야에서 그 한의학이 그 건강 증진을 위해서 도와줄 수 있습니까? 쉽게 말해서 이 그 서양 의학이 하지 못하는 부분. 그 중에 대표적인 게 물론 폐, 지금 말씀하신 이런 게 있겠지만은.
어, 세계에 그 수십억 명의 환자가 있다고 추정되는 게 바로 비염, 천식, 아토피입니다.
네, 네.
감기야말로 최대 다수의 질병이죠.
그렇죠.
감기가 열흘을 넘으면 감기의 뿌리가 내리면서 비염이 되는데, 이 비염이 이제 오래되게 되면 축농증, 중이염, 결막염을 불러들이고, 이때 열감기가 찾아오면 천식으로 가고, 천식의 종착역에 기다리는 저승사자가 셋이 있어요.
네, 네,
폐기종, 기관지확장증, 폐섬유화라고 합니다.
네,
그런데 이게 마침 우리 인생의 생로병사처럼 호흡기의 생로병사의 모습으로 다가옵니다.
네,
근데 특이한 것은 언제든지 천식에서부터 회차가 가능해요.
음, 네,
에, 천식역에서 비염역으로 오는 걸 회차라고 합니다.
네,
비염역에서 비염의 감기, 뿌리난 감기, 그 뿌리를 걷어내면 감기가 되죠. 감기역에서 감기에 걸리지 않으면 최고의 건강입니다. <laughs> 예.
네, 네,
그러나 이 천식의 종착역인 폐기종까지 가면은 의사들은 이제 절대로 고칠 수 없다.
네,
영구적인 병변으로서 절대로 비가역적이다. 사형 선고를 내리는 겁니다. 그러나 그때에도 늦지 않습니다.
네. 그 다음에 그 미국에 오래 살다가 보니까 이런 그 의문이 생기더라고요. 미국에 와서 나의 체질이 바뀌었을 수도 있겠다. 왜냐하면 환경의 변화도 있고요. 그래서 그러면은 한국에 평생 살고 있는 한국 사람들하고 미국에 이민 와서 몇십 년 동안 사는 사람의 한국 사람의 체질이 같은가? 물론 뭐 조상이 같고 유전자가 같기 때문에 <laughs> 크게 다를 거는 없겠지만은 그래도 좀 다르게 보일 것 같고요. 특별히 여기 와서 그 타민족하고 결혼한 그 사람이라든지 그 자녀들은 또 유전자도 이렇게 그, 예, 인종적으로도 믹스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그 우리 서 회장께서는 어떤 설명이 가능하겠습니까?
저는 어떤 경우든지 그 폐 기능의 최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는 아예 생명의 시작이 폐로부터 비롯됐기 때문에 그 건강의 항상성을 유지하는 것도 역시 폐가 좋아지면 차츰차츰 차례차례 좋아지는 모습을 임상에서 수없이 확인하고 있습니다.
네,
폐가 좋아지면 곧 심장이 좋아지고 심폐기능, 심폐가 좋아진 연후에 콩팥, 신장이 좋아지고 신장이 좋아진 다음에 간이 좋아진다.
네,
이런 이제 그 오장의 상관관계를 임상에서 수없이 확인합니다. 비염을 고치면 수십 년간 있던 부정맥이 사라지고, 천식을 고쳤는데 십 년 이상 먹던 협심증 약을 끊어버린다.
네,
이런 것들이 이제 임상에서 보여주는 심폐가 함께하는 모습이고, 그 다음에 이제 생리불순, 생리통, 뭐 냉대하, 자궁근종을 없애는 신장에 강화되는 모습을, 모습을 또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어, 제가 듣기에 편강한의원이 한국에서 굉장히 그 많은 환자를 치료했다고 그렇게 얘기를 듣고 또 다른 여러 가지 또 사실로 증명이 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예, 예.
지금 한국에서 어느 정도의 환자 그리고 또 뭐 어떤 분들이 어, 도움을 받았고 어느 정도로 지금 한국에서 편강한의원이 그 자리를 잡고 있습니까?
어, 우선 제가 서초 본원에서 진료를 합니다만은 본원만 하더라도 월화수목금토 주 육 일을 제가 하루에 백 명씩 진료를 해냅니다.
네,
어, 그리고 이제 기타 사 개점이 있는데 사 개점에서도 많은 환자들을 보기 때문에 저희 편강한의원은 그 많은 환자들을 진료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심통한 것은 이 폐기종 기관지확장증, 폐섬유와 같은 그 중증의 폐질환은 일반 한의원에서는 구경할 수 없는 중병 환자들입니다. 근데 저희 편강에서는 하루에 이십 분 내지 삼십 분이 꼭 거르지 않고 오신다는 사실이죠.
그러면 그 약으로 합니까? 아니면 침술로 합니까?
약으로 합니다.
어떤 구체적으로 조금 설명을 해주시면 어떤 약?
아, 저희 이제 국내에서는 편강탕이라는 약으로 하고 해외에서는 이제 미국이나 기타 나라에서는 전부 환약으로 합니다.
네.
그래서 보통 에, 그 단위는 깁니다. 일 년이면은 이제 의사들이 말합니다. 아, 조금 좋아졌습니다. 보통. 그리고 그때부터 육 개월, 그때부터 속도가 대단히 빨라집니다. 일 년 육 개월 후가 되면은 정말 좋아졌습니다. 좋아져도 너무 좋아졌습니다. 폐기종, 기관지 확장증, 폐섬유화에 대한 일반적인 그 변화를 그렇게.
그러면은 구체적으로 그 편강탕에 그게 그 성분이라 그럴까요? 그 약을 그 뭐 저는 자세히 모릅니다. 이렇게 그 서로 믹스하는데 어떤 것들이 들어갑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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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제 청폐작용이 뛰어난 약들, 예컨대 뭐 길경이라든지 금은화라든지 이런 약들을 적절히 배합, 배합해 가지고 그 결과가 폐를 깨끗이 해줍니다.
네. 네. 네, 네.
예를 들어 진폐증 환자라고 탄광에서 평생을 일하면 폐에 탄가루가 가득 쌓이죠.
그렇죠. 네, 네.
그런 분들이 먹게 되면 계속해서 이 크리넥스의 가래를 뱉어보면은 계속해서 새카만 탄가루가 나옵니다.
그렇죠. 네.
그러기를 한 일 년 정도 하면 사람이 완전히 달라져요.
네.
그 닭병 걸린 것처럼 이렇게 기력이 없던 사람들이 이제 그 병원 내에 휴게실을 이용하는 바둑장기를 둔다든지 화투를 친다든지 이제 이런 모습으로 변하는 아주 신통한 모습을 보, 보게 되는 거죠. 청폐, 폐를 깨끗이 청소한다.
네.
예.
에, 그러면 이 편강한의원이 제가 듣기에는 그 엘에이, 에, 미국에서 역시 우리 한인들이 제일 많이 사는데요. 엘에이에 진출해가지고, 어, 거기서 그 환자들을, 그 환자들한테 많은 도움을 주고 있는 것 같은데, 엘에이는 언제 들어갔고요? 지금 현재 어느 정도 활발하게, 어, 그 진료가 되고 있습니까?
어, 이천구 년에 이제 오렌지 카운티의 가든 글로브에 일 호점이 섰습니다. 그러고는 이제 최근에 하나 더 포함해서, 어, 그 뒤에 이제 엘에이, 엘에이에 하나, 최근에 하나 더, 엘에이에 둘, 그 다음에 가든 글로브에 하나, 현재 세 개인데, 이제 곧 뉴저지에 들어옵니다.
네.
예, 예.
뉴저지, 뭐, 뉴저지나 뉴욕이나 뭐 같은 <laughs> 동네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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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은 여기서도 똑같은 그 진료를 하게 되는 것 같은데요. 그러면은 이제 제가 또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 한국에서 많은 환자들을 도와주고 있고 또 엘에이에 들어가서 많이 도와줬고 뉴욕에.
그러자면은 거기를, 그거를 담당할 수 있는 훌륭한 한의사를 양성을 해야 되는데요.
예.
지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지금 엘에이 같은 경우는 제가 그 원장을 그 한국에 불러내서 일주일간을 제가 진료하는데 이 참여를 시켜가지고, 예, 저기를 했고, 이제는 이제 수요가 늘고 있기 때문에, 예, 편강 아카데미라는 학회를 조직을 해가지고, 예, 편강한의원을 운영하지 않는 사람들도 이 치료의 원리와 이 편강의 치료 방법을 어, 함께 공유할 수 있는 그런 학회 비슷하게, 예, 그런 아카데미를 조직해서 일단의 그 준비 인력을, 예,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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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 편강한의원이 고유로 가지고 있는 지식과 기술을 그 이제 그 훈련된 한의사를 통해서 그 전수돼 가지고 그게 이제 결국 환자들한테 전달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아, 아직도 몸이 불편하면은 그 한의원을 찾는 사람이 많고 그리고 거기서 많은 효용을 보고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어, 편강한의원, 어, 한국에서도 그 많은 환자가 있고 미국에 들어와서, 어, 엘에이 그리고 곧 뉴저지에서, 어, 많은 여러분들한테 아마 도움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서효석 회장은 그 한인 단체에 그 많은 도움을 주고 우리들에게 에, 각별한 그런 좋은 관계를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아, 이번에 그, 그 뉴저지 뉴 오벌 파크에서 열린 그 케이비에스 열린 음악회 그리고 청가협회 추석대잔치에 참석을 해서 여기에 오셨습니다. 아, 그 바쁜 걸음이지만은 모시고 여러 가지 좋은 얘기를 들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